노동당 기호 오 번 이향희입니다. 중구 주민 여러분, 중구는 십사 년 동안 한 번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정갑윤 의원은 초선에서 국회 부의장까지 승승장구했지만 중구 살림살이는 얼마나 나아졌습니까? 부자들은 경제 위기에도 돈을 벌지만 서민들은 경기가 조금만 나빠져도 벼랑 끝으로 내몰립니다. 경제를 살리겠다, 민생을 챙기겠다는 말에 또다시 속으실 겁니까? 경제위기, 민생 파탄의 책임은 새누리당과 재벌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새누리당은 재벌의 세금은 낮추고 서민의 세금은 높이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임금을 삭감하고 해고를 쉽게 하는 법안까지 만들며 우리 서민들을 쥐어짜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의 경제 살리기는 오로지 재벌 살리기입니다. 서민 죽이기입니다. 중구의 정치판이 바뀌어야 중구를 살릴 수 있습니다. 십사 년 동안 민생 챙기기가 아니라 재벌 챙기기에만 몰두해온 중구 정치를 바꿔야 합니다. 중구 주민 여러분, 이제 낡은 정치를 청산하고 새로운 희망을 만듭시다. 노쇠한 정치를 청산하고 새로운 미래를 만듭시다. 투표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주민분들께서 나서지 않는다면 이번에도 바꿀 수 없습니다. 중구가 바뀌지 않는다면 우리 서민의 삶은 오늘 또 내일 또 제자리입니다. 이번에 꼭 투표에 참여해서 중구 주민의 손으로 바꿔주십시오. 중구를 바꿀 수 있는 야권 대표주자 기호 오 번 이향희를 지지해 주십시오. 기호 오 번 이향희가 바꾸겠습니다.